소리 좀 줄이고 시작하겠습니다. 한번 여기를 볼까? 이 노래 좀 좋아요. 있자, 있자. 딴딴따다또따또. 후잇, 후잇, 후잇! 아! 자. 내가 어려운 것 중에 그나마 꽤 하는, 좀 하는 거. 블래스터 어쩌고저쩌고. 따단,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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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른, 아. 다시. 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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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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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단, 뚠, 딴. 호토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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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이거 안 지나? 파란색과 하늘색이 좀 좋아. 안 지나. 집중합시다. 노래에만 집중해요. 밖에 비가 오고 진짜 아까 천둥 진짜 두 번이나 엄청 크게 쳐가지고 무서워. 아, 진짜 순간 전기 나간 줄 알았어. <clears throat> 아슬아슬했어. 여기 문제 여기서 지금 진짜 못하. 그 다음에는 좀 클럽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나이트 클럽 분위기. 자, 클럽 가는 중. 자, 클럽 가는 중이에요. 자, 입구 돌았어, 입구 돌았어. 뜬든 따단 뜬 뚜루뚜 뚜루뚜. 이 노래 좋아. 근데 어려워. 따다 따라다 따라따라 따라따라 띠띠띠띠 띠든 뚠 뚜루뚜 점프. 클럽이 너무 찬네.
<clears throat> 한번 하나하나씩 다 해볼게요. 이거 아니죠? 이거 어려워. 뜬뜬뜬 뚜루든 뜬뜬 뚜루든. 노래도 이상하고. 아, 진짜 제일 어려운 게 있는데. 그 제일 어려운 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이게 두 번째로, 아니 세 번째로 한 거야. 아까 한 게 첫 번째로, 아, 두 번째로 어렵고. 아, 이거였나? 이게 제일 어려워. 아, 진짜. 이게 지금부터 꾹 누르고 있어요. 계속 이렇게 터치, 계속 터치하면 돼요. 터치. 조성은 아니고. 여기 좀 헷갈려. 오, 유베스트 같다. 오케이. 이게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너무, 아우, 힘들어. 이거는, 노래만 큰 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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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지금 유튜브 올리는데 15분을 넘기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이게 좋더라. 문제의 톱니바퀴지만 톱니바퀴 진짜 운전하기 힘들어. 아! 오! 그 다음 단계는 9단계. 가스게. 이게 무서우면서 좋아. 고요해.
이 아니. 자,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 타임기, 타임머신. 순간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? 나만 그런 느낌인데 기분 탓이겠지? 렉 걸리는 거 기분 탓이겠죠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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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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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죄송해요. 첫자라서. 점프, 점프. 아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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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점프. 오이, 점프. 오, 최고로 갔네. <laughs> 이 정도쯤이야. 어. 에헴. 점프. 뚜뚜룬, 뚜루뚜룬, 뚜루뚜루. 노래가 옛날 오락실 파쿠르 같아. 아, 진짜 이름을 헷갈려 하네. 러드야. 헛, 어이, 호, 호, 서, 하, 어, 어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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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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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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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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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, 쓱. 나 먼저 하겠다, 이거. 야, 15분 넘기면 안 되는데 지금 9분이죠? 죄송해요. 초보라서. 넷.
아, 불안해, 진짜. 호, 호. 오케이. 호, 쏘, 쏘. 아, 44. 아. Can't let. 노래 다 좋아. 제일 어려운 거 빼고. 자, 호잇, 호잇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집중 모드 가동. 잠시 동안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제가 100% 다 했어요. 이 몰라. 괜찮아요. 시간 없어도 이제부터 한 판 한 판씩 갑시다. 어차피 지금 4단계잖아요. 1, 2, 3단계는 뭐 대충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. 노래는 다 좋아. 진짜 1, 2, 3단계 진짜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듣는 것 같다. 특히 2단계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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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잇 도잇 호잇 도잇 도잇. 아, 자, 한 번 한 번씩. 더.
근데 이상한 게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나 불가능한 게임이나 무슨 차이지? 그냥 어려워서 불가능한 게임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게 좀 마음에 걸려가지고 뜬금없이 말했는데 제 뜬금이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. 뜬 뜬 시간 없으니까 빠르빠르게 넘어가죠. 딴 떠런 딴 딴 딴 딴 딴. 여기서 쓱 아. 아, 이 노래구나. 오랜만에 들어. 근데 렉 걸린 거 나만 기분 탓인가? 렉 살짝 걸리는 거 같은 거 기분 탓이겠지? 딴딴 딴딴딴 따라단딴 따란딴 뚜루둔 뚜루둔 딴 뚜룬 딴 딴 뚜루둔 딴 뚜루둔 뚜루두. 자, 이렇게 하고 점프 점프 딴 따라딴 따다단 딴 따란 딴 딴 딴 따라단 딴 따라딴 따라단 딴. 여기서 세 번째에서 X 하고 딱 먹고 그래서 가운데 어떻게 14분이야? 1단계 하지 마요 그냥. 이거 죽으면 바로 그냥 끝 이러겠습니다. 곧 있으면 끝나나? 뭐? 뭐 벌써 끝나지? 9개야. 자, 그럼 이만 끝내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